725조 730조 2024 사마열혈tv 노무사 1차민법시험대비민법조문파일 제3편채권 제2장계약 제14절 종신정기금 725조 730조 제725조 종신정기금계약에 의해 종신정기금계약은 당사자 일방이 자기, 상대방 또는 제3자의 종신까지 정기로 금전, 기타의 물건을 상대방 또는 제3자에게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긴다. 제726조 종신정기금의 계산 종신정기금은 일수로 계산한다. 제727조 종신정기금계약의 해제 정기금 채무자가 정기금 채무의 원본을 받은 경우에 그 정기금 채무의 지급을 해태하거나 기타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때에는 정기금 채권자는 원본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그러나 이미 지급을 받은 채무액에서 그 원본의 이자를 공제한 잔액을 정기금 채무자에게 반환하여야 한다. 전항의 규정은 손해배상의 청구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제728조의 해제와 동시이행 제536조의 규정은 전조의 경우에 준용한다. 제729조 채무자귀책 사유로 인한 사망과 채권존속선고 사망이 정기금 채무자의 책임 있는 사유로 인한 때에는 법원은 정기금 채권자 또는 그 상속인의 청구에 의하여 상당한 기간 채권의 존속을 선고할 수 있다. 전항의 경우에도 제727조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제730조 유증에 의한 종신정기금 본절의 규정은 유증에 의한 종신정기금 채권에 준용한다.